안녕하세요. 오후 다섯 시, 여러분은 어떤 장면이 떠오르는 시간인가요? 직장인들은 퇴근을 준비하고 주부들은 저녁을 준비하기 위해 장을 보는 장면들이 떠오르시나요? 아니면 아직도 처리해야 할 많은 일들로 다시 밤을 밝힐 커피 한 잔이 생각나는 시간인가요? 저자는 대학생 때 아버지의 사업이 파산하면서 일용직을 구하러 인력시장에 나갔던 기억을 떠올리며 성경의 그 유명한 포도원 품꾼의 비유로 서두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일용직 노동자에게 오후 다섯 시는 일할 수 있는 시간이 한 시간 남았다기보다는 열심히 일해봐야 별 소용없는 시간만 남았다는 뜻입니다. 누가 봐도 포기해야 할 상황이고 아무런 희망이 없는, 하지만 살아내야 하는 절박한 이유 때문에 절망할 수도 없는 인생의 심정을 저자는 지나온 가정의 환난과 고생 가운데 암으로 소천하신 부모님, 유학 중에 늦게 얻은 막내 아들에게서 자폐증이 발견되는 마음의 고통이 있었기에 공감하며 풀어내고 있습니다. 때를 놓쳐 누구라도 절망하고 포기할 법한 그 순간에도 하나님의 때는 차오르고 있다고 희망을 전하고, 인간이 좌절하는 크로노스의 시간 위에 하나님이 예비하신 카이로스의 시간이 교차가는 지점을 성경의 여러 인물들을 면밀히 들여다보면서 회복과 위로의 길로 안내해주고 있습니다. 요즘 주중에 진행되는 날마다 행복한 묵상을 통해 성경의 인물들을 새로운 관점으로 보게 되면서 묵상의 깊이를 더해가는 감사를 느끼고 있는데요. 이 책에서는 오후 다섯 시 같은 인생의 관점에서 사마리아 여인, 모세, 성전 미문의 앉은뱅이, 요셉, 다윗, 나봇, 유다, 엘리야, 야곱의 삶을 그 시대적 배경과 삶의 정황 속에서 풀어나가고 있습니다. 그 와중에 시인의 감수성으로 묘사된 가슴 절절한 아픔과 하나님을 향한 원망이 섞인 사이다 같은 표현은 공감으로 가슴 저리다가도 웃음이 빵 터지게 했습니다. 하나님의 특기는 침묵이라는 표현에서 내 속마음을 들켜버린 듯 너무 공감이 되어 속이 시원하기까지 했습니다. 소개되어진 모든 인물들이 저자의 배경적 지식과 함께 깊은 묵상으로 어느 것 하나 뺄 수 없는 감동이었지만 특별히 많은 페이지를 할애해서 소개되어 있는 다윗과 인물의 심리적 상황이 제게 더 특별히 다가왔던 유다에 대해서 나눌까 합니다. 다윗은 사랑받은 사람일까요? 아니면 버림받은 사람일까요? 누가 생각해봐도 다윗은 하나님의 큰 사랑을 받고 인도하심을 받은 사람이지만 자세히 들여다보면 기적의 삶을 살아온 다윗도 고통 속에서 처절하게 내동댕이 친 시간이 있었습니다. 사울이 아직 왕의 자리에 있을 때 하나님의 영이 사울을 떠나 다윗에게 옮겨가며 머리에 기름 부음을 받음으로 차세대 왕으로 준비시켰지만 현실은 너무나 오랫동안 사울의 창끝을 피해가며 시편 전체의 삼분의 이가 원망과 탄원이 되겠고 이러한 분노와 절망을 시와 노래로 표현했습니다.
사울에 쫓기던 다윗은 과거의 대적이던 블레셋 왕 아기스에게 의탁하고자 했지만 아기스 왕의 신하들은 다윗을 믿지 않았고 그들의 의심을 벗어나 목숨을 부지하기 위해서 자기의 부하들이 보는 앞에서조차 침을 질질 흘리고 머리를 흥그러뜨리고 짐승처럼 어르렁거리며 미친 짓을 하는 그런 굴욕적인 경험을 해야 했던 다윗. 이럴 거면 왜 기름을 부어 선택하셨냐고 그 기막힌 절망 앞에서 얼마나 수도 없이 고통의 절규를 해야 했을까요? 저자는 하나님이 침묵하시는 시간이 바로 십자가를 감당해야 하는 순간임을 풀어가며 사랑하는 아들을 죄인들을 대신해서 내어주기까지 사명을 다할 수 있도록 함께 고통스러워하시며 침묵하시는 순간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신약의 로마 시대 절망 속에 살고 있던 유대인들은 식민지 치하에서 겪는 자신들의 고통을 예수가 해방자로, 정치적 메시아로, 위대한 혁명가로 행동해 주길 원했지만 그들의 뜻대로 되지 않는 예수의 십자가 앞에서 예수를 조롱하며 당신이 메시아임을 증명하라고 소리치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것은 돈이 많고 권력을 가진 사람들의 질투만이 아니었다는 것을, 사는 게 힘들었던 사람들의 꿈이 이루어지지 못한 데 대한 분노와 원망도 큰 역할을 했던 걸 보면서 그 위에 그대로 오버랩되는 저의 모습에 가슴이 쿵했습니다. 진정한 위로는 오직 하나님께로부터임을 고통 중에서도 다윗은 시와 노래로 승화시키고 있습니다. 다음은 유다의 이야기로 가볼까요? 늘 요셉의 관점에서만 야곱의 자녀들 가족사를 보았는데 이 책을 통해 새롭게 유다의 마음을 들여다보게 되었습니다. 아버지의 편애로 상처받은 유다는 아버지가 제일 사랑하는 이복 동생 요셉을 애굽의 노예로 팔아넘기고 죄와 상처에 묶인 채 도피하듯 하나님과 가정 공동체를 떠나 먼 곳 이방 나라의 여인과 결혼하면서 연속된 비극이 시작됩니다. 이방 여인과의 사이에서 낳은 두 아들과 아내가 차례대로 죽고 창기로 오해해서 큰며느리 다말과의 부적절한 관계를 맺으며 인생의 바닥을 치게 됩니다. 그때 비로소 모든 것이 자신의 죄임을 고백하고 은혜의 새 출발을 하게 되는데요. 아들을 잃어본 유다는 요셉을 잃은 아버지의 마음을 알게 되면서 요셉을 만났을 때 죄값을 치르고자 하는 자신의 진심을 고백함으로써 비극적인 가정사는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로 바뀌게 됩니다. 요셉의 집안에서 메시아가 나오지 않고 하나님은 유다와 같은 가장 끔찍한 인생을 구속사의 통로로 만드시는 것을 보면서 유다의 인생을 사용하셨다면 이 땅에 하나님 쓰지 못할 인생이 없음을, 인생에 찢어버리고 싶은 한 페이지를 하나님은 구속사의 한 페이지로 만들어가게 하심에 위로가 되는 시간이었습니다. 다시 포도원 품꾼을 찾는 인력시장의 장면으로 돌아가 볼까요? 아침 일찍부터 와서 일감을 찾은 자들은 주인의 은혜보다 자신의 능력과 공로에 집착하기 쉬움을, 그래서 주인이 나를 선택했다는 생각보다 자신에게 그럴 만한 자격이 있어 선택받았다는 상급론이나 공로 사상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어떤 사람들을 이른 아침 인생이라고 여기셨을까요?
유대인들은 율법을 잘 지킴으로 축복을 받고 자신이 행한 공로로 하늘의 상급을 받으며 영생을 얻는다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었으며 예수님의 제자들조차도 마가복음 십구 장 이십칠 절에서 우리가 모든 것을 버리고 주를 따라 싸운데 그런즉 우리가 무엇을 얻으리까라며 자신의 공로를 말했습니다. 우리의 모습도 이러지 않았나. 영원한 생명과 구원을 인간의 공로로 얻을 수 있는 것처럼 여거나 더 나아가 구원과 영생 외에도 뭘 더 받을 게 없나를 생각하고 있지는 않았는지 생각하게 됩니다. 좋은 제목이라 하나님이 쓰시는 것이 아니라 떨기나무 같은 잡초 같은 인생이라도 하나님이 쓰시면 역사와 시대를 밝히는 도구가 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결국 우리 인생의 가장 중요한 이슈는 내 손에 무엇이 있느냐가 아니라 누가 나를 붙들고 있느냐임을 강조하면서 어떤 상황에서도 우리 마음에 지옥을 만들며 살지 말라고, 천국은 죽어서 천사의 날개를 달고 올라가는 곳이 아니라 지옥 같은 세상도 주님이 함께 하시면 천국이 된다는 것을 우리가 하나님 나라 자체라고 저자는 축복하고 있습니다. 벌써 코로나로 지친 이 년을 다 채워가는 상황에서 많은 사람들이 불안으로 인해 우울감, 무기력증을 경험하기도 하고 아직 시작도 하지 않은 경제 불황 앞에서 실물 경제의 약한 고리들을 이루는 평범한 우리들의 삶의 터전 속에서 힘들어하는 모두들에게 이 책을 통해 위로와 희망이 있기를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